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진리 그리고 사랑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진리 그리고 사랑입니다. 요한이서를 시작하는데요. 요한이서는 성경 전체 육십육 권 중에 제일 짧죠. 제일 짧은데 아, 그 메시지의 핵심 단어는 진리, 그리고 또 뭘까요? 사랑입니다. 진리와 사랑이 핵심 단어예요. 아, 여기 한번 일 절을 읽어볼게요. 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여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래야 할 것은 이라고 돼 있어요. 장로인 나. 이 사실 요한 이선 요한이 썼는데 장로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연장자, 또 경험이 있는 자 이런 것을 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에게 지금 편지를 쓴 거냐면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교회에 이제 편지를 쓴 겁니다. 그렇죠? 교회라는 공동체에 편지를 썼는데 내가 참으로 뭐 하는 자래요? 사랑한대요. 사랑하는 자인데 또 하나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진리를 아는 모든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진리가 있는데 진리로 말미암아 영원하대요. 자, 진리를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진리란 단어는 헬라어로 알레데이아라고 합니다. 알레데이아. 영어로는 truth죠. 진실이라는 뜻이잖아요. 진실. 그럼 진실의 반대는 뭐죠? 거짓이죠. 거짓. 근데 거짓이라는 단어보다 더 어, 표현하기 좋은 게 뭐냐면 변하는 것이라는 단어예요. 변하는 것. 다시 말하면 진리는 변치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에, 거짓은 에, 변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게 우리 인생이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감정이 변해요. 조속으로 변하죠. 우리가 변한단 말이에요. 또 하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냐면 보이는 거 추구하지 말라고 해요. 그죠? 왜 보이는 거 추구하지 말라고 그래요? 변하니까요. 언젠가는 뭐 하니까? 썩어질 거니까. 없어질 거니까. 그러면 이제 반대로 설명합시다. 진리라고 하는 거. 진리는 변치 않는 거라고 했죠. 과연 변치 않는 게 뭐가 있을까? 이 세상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변치 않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다 변하죠. 그러나 변하지 않는 건 딱 한 가지인데 그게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죠. 그 말씀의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변하지 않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고.
그게 알레데이아죠. 진리, 예수 그리스도. 자, 그러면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 한 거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뭘 이루었냐면 구원을 이루셨어요. 그거 하나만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진리 붙듭시다. 오늘도 변하는 것, 변화무쌍한 것들이 많은데 제일 멍청한 짓이 뭐냐면 변화무쌍한 것을 붙잡고 흔들고 있는 거예요. 크, 이것만 될 것 같아요. 이것만 나한테 얻으면 뭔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거 달라고만 막 외치고 있는 그 모습이 제일 안타까워요. 오늘도 여러분 진리이신 예수 붙잡지 않으면 끝이에요, 인생은요. 아무리 내가 기도 응답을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아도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끝이라고요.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서라도 다른 어떤 것 구하는 것보다 예수 구해야 돼요. 그리고 내 영적인 위기를 파악하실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오늘 응답이 되고 내 인생길이 내 뜻대로 뭐가 풀려요. 그것이 기쁜 게 아니라 내 안에 진리이신 변치 않은 예수가 있어야 기쁨이에요. 자, 또 반대로 가봅시다. 여러분, 진리를 방해하는 자가 있어요. 누군가요? 사단입니다. 사단은 처음부터 뭐 한 자라고 돼 있어요? 거짓말한 자였어요. 거짓말. 그죠? 거짓말하는 자. 변화무쌍하게 이것이 너를 살릴 것이야 라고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하는 사단 마귀가 예수를 사라지게 만들어요. 대체하게 만든다고요. 예수를 끊어놓는 게 사단의 목적이죠. 여러분, 사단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아, 사단이 또다시 보이는 것 추구하게 만들고 상황이 변화무쌍한 상황에 매몰되어서 낙심케 하는구나. 파악해야 돼요. 오늘도 변치 않은 예수님은 그대로 계십니다. 내 감정이 아무리 요동을 치거나 아무리 상황이 변화무쌍해서 이것으로 가다가는 내가 죽을 것 같이 내 마음이 불안해져도 여러분, 예수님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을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이 변화무쌍한 상황이 네 마음을 지키는 게 아니다. 평강의 하나님, 알레데이아, 하나님이 네 마음 지킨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진리 붙들고 사단 마귀를 내쫓아야 돼요. 오늘도 보이는 것 추구하게 만드는 내 눈에, 육적인 눈을 뜨게 만드는 악한 영 떠나갈지어다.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하게 만드는 이 모든 것 떠나갈지어다. 오늘도 여러분 어떤 것이 취함으로 말미암아 자존심을 내세우고 있다면 오늘 내려놔야 돼요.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입니다. 변치 않은 것 그 예수. 그 예수 붙들 때에 살아난다. 오늘도 그 진리 붙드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사랑인데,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이 여러분 있잖아요. 아까 진리를 얘기했죠. 진리한테 꼭 따라 붙어야 되는 단어가 뭘까요? 사랑입니다. 진리와 사랑은요, 항상 붙어 있어야 돼요. 이유가 뭘까요? 진리는요, 아까 말했어요. 뭐와 반대라고요? 거짓, 변하는 것과 반대라고 했죠. 여러분, 우리 변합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변해요.
이 변화무쌍한 거짓말쟁이, 거짓 덩어리, 얼마나 포장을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인간이. 가면을 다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데도 거룩하게 앉을 수 있는 게 인간이거든요. 거짓말하고 앉아있어요. 이 거짓에게는 원래 진리가 임할 수 없습니다. 함께 할 수 없어요. 조화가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는 게 죄거든요. 거짓이거든요. 거짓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이 루시엘 루시퍼로 그냥 강등시켜버리고 그를 그냥 내쫓으시잖아요. 거짓, 하나님이 너무 싫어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진리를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던지신 거예요. 그래서 진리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거짓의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이 변화무쌍한 인간에게 사랑을 베푸셔서 진리를 넣어주신 거예요. 너 변화무쌍하지만 내가 네 마음에 변치 않은 예수를 넣어주겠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예수를 붙들 수 있게 된 거예요. 만약에 그게 아니었다면 우린 진리를 알 수도 없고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와 사랑 가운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삼 절을 다시 읽읍시다. 시작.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그래서 진리와 사랑을 떼어, 떼어놓지 않길 바랍니다. 진리와 사랑을 떼어놓지 마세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진리, 난 진리를 알았어. 그리고 나서 끝이에요. 아닙니다. 그 다음이 사랑이어야 돼요. 반드시 사랑. 자, 보세요. 사 절부터 읽어보세요. 그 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시작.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다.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까 기쁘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행하는지 보세요. 자, 오 절 시작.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아멘. 여러분, 처음부터 진리가 왔어요? 사랑이 왔어요? 사랑이 먼저 온 겁니다. 사랑이 먼저 와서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인간이 착각을 해요. 어느 순간 신앙생활을 쭉 하다 보면 진리를 많이 알고 있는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은 사람으로 착각을 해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앉아있어요. 내가. 아닙니다. 우리 최악이었잖아요. 근데 사랑이 먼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면 사랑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뭐하자? 사랑하자. 자, 찾아보세요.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앞에 있죠. 요한 일서와 이서는 함께 연결되는 거거든요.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 읽어봅시다.
사 장 십 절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이 먼저죠. 내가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을 먼저 줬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십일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사랑을 줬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할 수밖에 없다. 사랑을 통하여서 모든 역사를 이룰 수밖에 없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쭉 내려가서 이십 절 읽어봅시다. 이십 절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았는데 그 사랑을 주변에게 사랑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 이제 본문으로 다시 돌아보세요. 여기 새 계명이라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사랑은 계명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궁금해요. 왜 하나님을 계명으로 줬을까요? 왜 하나님을 계명으로 줬냐면, 계명은 명, 뭐, 명령이거든요. 왜 사랑을 명령으로 하셨냐면 사랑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내 감정이 올라와야 사랑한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사랑 감정 아니라 계명입니다. 명령이에요. 왠 줄 아세요? 인간은 사랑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 사랑할 수 없어요. 인간은 마음 가운데 뭐가 있냐? 미움이 가득 채워져 있어요. 왜냐? 죄성 때문에 그래요. 사단 마귀가 우리의 죄성을 건드려서 계속 미움과 분노를 하게 만들어놨어요. 여러분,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죠. 그게 죄의 결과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로 불순종 이후에 나타나는 죄의 결과로 가인이 분노하여서 아벨을 쳐 죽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가인과 내가 비슷합니까? 비슷하지 않습니까? 비슷해요. 우리는 틈난 대로 내 뜻대로 안 되면 분노와 화가 남과 미움을 계속 시작해요. 그래서 가인같이 간다고요. 자, 요한일서 찾았으니까 삼 장으로 가보세요. 삼 장. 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 장 팔 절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라고 돼 있어요. 마귀를 멸한대요. 뭘 멸하려고 하냐면 모든 미움을 멸하려는 거예요. 자, 구 절부터 쭉 시작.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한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자, 같이 읽읍시다. 시작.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결국에는 저 사람이 나빠서 죽인 게 아니라 내가 악해서 죽인 거예요. 내가 악해서 미워하는 거죠. 저 사람이 나빠가지고 사람들은 미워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내 안에 악이 있어서, 내 안에 사단 마귀가 있어서 미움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이해가 잘 안 되죠, 사실. 저 사람 나쁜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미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니까요. 저 사람이 나빠서 내가 미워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악이 존재해서예요. 제가 어제 어떤 친구에게도 얘기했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예, 이 미움이라는 단어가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 것도 아니에요. 사단 거예요. 사단이 들어오는 순간 미움이 시작되는 거지, 저 사람이 미우기 때문에 미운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사단을 멸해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을 멸하고, 아, 하나님은 사랑하라는 계명 주셨지. 그래, 이거는 감정으로 저 사람에게 사랑의 마음이 있어서 사랑한 게 아니라, 그래, 오늘도 하나님 사랑받았으니 저 영은 사랑해야지. 그래서 여러분이 계명으로 받고 명령으로 받아서 사랑합시다. 주변의 영혼을 또 사랑하고. 그래서 진리의 결론은 항상 사랑이어야 됩니다. 사랑으로 가셔야 되고, 여러분과 저는 무슨 싸움이어야 되냐면 믿음 싸움과 더불어 사랑 싸움이어야 돼요. 제가 이전에 실력 얘기했는데 그리스도인의 실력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죠? 자족하는 거. 하나님이 주신 상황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어떤 상황이든 자족할 수 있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랑이거든요. 이 사랑을 해내지 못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어려워요. 아까 계속 얘기해요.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사랑을 끊임없이 시작하고, 사단 마귀는 계속 뭐 할 거냐면 사랑 못하게 방해할 거예요. 품지 못하게 방해하고, 우리의 가족조차도 품지 못하게 방해해요. 이, 이 사람이 나한테 왜 왔을까? 나는 왜 이런 데서 태어났을까? 계속해서 가족조차도 사랑하지 못하게 방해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오늘 또 사랑합시다. 이 계명을 따라 또 사랑하고, 여러분 이 사랑의 이 메시지를 오늘 들었어요. 여러분 사랑이라 하라고 하는 메시지는 아는 데서 그치지 말고 실천하라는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사랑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할 때 저 영혼이 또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신 예수를 받아들여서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서로 사랑합시다. 여기서 인사할까요? 서로 사랑합시다. 네, 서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집에 가서 사랑하실 거죠? 네, 사랑하시기 바라고, 오늘 직장에 가서 사랑하실 거죠? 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집사님 고백하셨던 것처럼 참 어른 되면 더 쑥스러워져요, 사랑이요. 근데 쑥스러움을 감수하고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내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정말 사랑받기 어려운 존재인데 얼마나 변화무쌍하고 거짓말쟁이고 포장하고 이러고 있는 존재를 또다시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진리를 넣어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넣어주셨는데 우리도 저 영혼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더 품어내기 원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도가 되어 이제 많은 영혼에게 예수의 사랑 전하게 하시고, 와, 예수님 만나면 저렇게 되는구나, 놀랍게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오늘도 사랑의 영이 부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